이어서 또 보여드리는 이제 두 번째 코트죠. 메이드 바이 딘트, 딘트 제작 제품으로 말씀드립니다. 딘트의 디자인 팀이 디자인부터 소재면 뭐 원단 이런 디테일한 부자재까지 모두 모두 신경 써서 프리미엄급으로 모두 잘 라인을 맞추어 드렸고 정상가는 96만 원대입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라인 중에 가장 비싸거든요.
맞아요.
근데 20% 할인 76만 8천 원입니다. 76만 8천 원으로 말씀을 드리고 one size라서 이것도 사이즈 고민도 없이 가져가 보실 수가 있겠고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necklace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 코트 구매하시면은 모두에게 드리는 구매자 전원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아시죠? 원래 이 necklace 안쪽에 살짝 자세히 보여드리면 이렇게 떨어지는 거거든요. 드랍되는 거. 이렇게 하이넥 올라오는 거 top 입으셨을 때 이렇게 착용해 주시면 좋잖아요. 요거 저희 항상 거의 구매인 중으로 두세 분께만 드렸던 너무나도 우아했던 라인. 오늘은 코트 사시면은 그냥 무조건 드리는 구매자 전원 사은품으로 준비를 했어요. necklace 보시면서 메이드 바이 딘트 정상가 96만 원대의 제품 두 계단 내려와서 76만 8천
네.
맞습니다.
원대에 보여드리고요. deep beige와 블랙 두 가지 컬러 있습니다. 요거는 컬러도 보셔야 되지만 이 정말 디자인적 예술, 디자인적
실루엣.
네.
감성을 진짜 예술이거든요.
음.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파리에 이제 파리지앵의 느낌이 난다고.
음.
맞아요. 이게 왜냐면은
굉장히 러블리한 소녀 이미지보다 뭔가 숏컷의 중성적인
네.
너무 멋있어요.
느낌을 가진 분이 딱 입을 것 같고 정말 숏컷인 여성 CEO 분들, 멋있으신 분들, 약간 중성미 있게 좀 착용해 보실 수 있는 유니크한 디자인일 것 같습니다.
<gasps> 네. 음. 네.
네, 그리고 도대체 어떤 원단이길래 저희가 원단에서 퀄리티가 좋아요 라고 궁금해 주시는데 원단은 무려 울 70%랑 캐시미어가 30%나 들어가요.
음.
그러니까 소재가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보여드렸던 코트는 울 90%, 울은 굉장히 hairy하고 보드랍고 따뜻하고 가볍잖아요. 근데 캐시미어에서만 만날 수 있는 살짝의 윤기, 광택감이 흐르는 라인입니다.
네.
소재 최상급으로 맞춰드렸고 디자인도 너무 feminine하기보다는 얘는 약간 중성미를 담아냈다라는 거. 그래서 되게 잔잔한데 묘하게 멋스러운 거
음. 네.
맞아요.
있죠.
진짜 나갔을 때 너 코트 도대체 이거 어디 거야?
맞아요. 음.
라고 물어볼 정도로 되게 묘하게 멋스러운, 그리고 되게 힘 안 줬는데 되게 힘준 것처럼 보이는 느낌.
네. 네.
맞아요.
그쵸.
그러면서 왜 그렇게 캐시미어가 들어가면은 되게 도톰하게 만들기 힘들거든요. 보통 핸드메이드에 들어가요. 핸드메이드가 핏도 좋고 가볍고 좋지만 이게 너무 아쉬운 점이 뭐냐면 한겨울에 입기 솔직히 춥긴 춥습니다.
네. 음.
핸드메이드 입으려면 안쪽에 히트텍 같은 거 입어야 되죠. 뭐 입어야 되는데 얘는 진짜 그냥 여러분 울코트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니까 너무 가볍고 부드럽습니다.
핏도. 네.
맞아요.
맞아요. 핏도 너무 잘 잡아주고 이 실루엣에서 일단은 70만 원대의 가격 너무 훌륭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아무리 극강의 추위가 몰려와도 우리 스타일리시함은 포기하지 말자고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이렇게 또 FW 시즌만 되면은 이 브라운에 미친 자들이 나와요.
맞아요.
붙인 자라고.
그게 접니다.
맞아요.
<laughs> 아,
진짜 여기
그게
있으세요?
지금 왜 이렇게
접니다.
그러니까.
미친 자들 많아요? 여기 회친자, 부친자. 그럼 저는 이제 코트에 미쳐요.
뭘 미쳐 있어요, 딘트.
코친자.
근데 이 계절만 되면 그 낙엽의 컬러를 담은 이 브라운이 그렇게 입고 싶잖아요. 근데 저는 브라운이 저의 worst 컬러인데도 이 시즌만 되면 이런 tone on tone 느낌 있죠.
맞아요. 네.
브라운 색에 이렇게 주는 거. 그래서 브라운 좋아해
어우,
너무 예뻐요.
주시는 분들 그냥 이거 하나
멋있어.
되게
하시면은
네.
이거는 가을 여자도 아니고 그냥 겨울에 그냥 한 겨울 여자.
정말 정말
맞아요. 그 겨울의 클래식함을 가장 잘 담아냈습니다.
제가 되게 좋아하는 영화 중에 하나가 뷰티 인사이드라고 얼굴이 맨날 바뀌는 영화가 있는데 거기에 나오는 여자 주인공분이 약간 항상 톤이 다운되어 있고 겨울 분위기잖아요.
네. 어. 오, 네네.
그 무드를 너무 좋아하는데 그 무드 그대로 가져가면서 약간 demure한 느낌 가져가면서
맞아요. 음, 음.
맞아요.
코트가 그냥 뭔가 저 사람 되게 멋있어 보여요.
맞아요.
그냥 아무 말하고 입만 다물고 있어도 뭔가 그냥 프로필이 나올 것
사연이 있어 보여. 맞아요, 맞아요,
약간
같은.
맞아.
네.
고독, 내가 원하는 추구미가 아까 hot pink, 뭐
<laughs> 추구미가.
음.
아쿠아 blue가 줬던 강인하고 세련된 feminine 그런 게 아니라 나는 좀 잔잔한 거, 근데 지지 않지.
네. 음. 음.
고독을 즐기는 <laughs> 여성
<laughs>
그쵸.
이런 느낌 있죠?
맞아요.
잔잔합니다. 그리고 또 혜란이 워킹 만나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헤라님은 안쪽에 원피스 제품이랑 같이 착용을 하셨는데 이렇게 부츠만 보이게 입는 것도 진짜 세련되고 예쁜 것 같아요.
네. 음. 요건 정말로 제가 개인 소장했습니다. 여러분 제 개인 인스타 들어가시면 또 사진이 보이실 거예요.
맞아요. 진짜 다양하게 또 입으셨고 오늘도 입고 와가지고 제가 헤라님한테 옷 헷갈리지 말고 잘 입고 가시라고 했거든요.
네. 음. 맞아요.
<laughs>
제 옷 제가 잘 챙겨 입고 가겠습니다.
좋습니다. 또 다음 착장 갈아입고 오시는 동안 제가 가까이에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네.
두 번째 코트 보여드립니다. 메바딘 메이드 바이 딘트 제품으로 오늘 끝자리 017번 코트로 보여드립니다. 딥 베이지와 블랙 두 가지 컬러가 있고 오늘 무려 20% 할인된 금액으로 76만 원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상가는 96만 원대, 워낙에 고가 라인 최상급으로 좀 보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딥 베이지 컬러 제가 착용한 모습, 사진 속에 모델분이 입으신 동일한 컬러 이렇게 현장감 있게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169cm고 단발이고 <laughs> 뮤트톤의 쿨 톤인 제가 착용한 베이지입니다. 일단은 이거는 디자인이 보이세요? 역삼각형으로 떨어지는 요 툭, 힘을 툭 뺀 듯한 이런 보이시하고 중성적인 무드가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이런 테일러의 느낌보다는 조금 박시하게 보이시하게 숄더를 싹 내려놓으면서 치켜 올리지가 않고 와이드한 숄더를 싹 내려놓으면서 허리는 살짝 잡아가지고 이렇게 항아리 핏을 만들었어요. 허리에서 골반 라인은 살짝 조지만 위쪽이 역삼각으로 중성적인 manish한 무드를 딱 가지고 갑니다. 그래서 되게 정말 저 같은 칼단발 말고 오히려 완전 이렇게 숏컷 치신 분들 있죠. 숏컷 CEO 분들에게 너무나도 잔잔하게 멋스럽게 치마 잘 안 입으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한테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 아, 요거 바지 같이 한번 소개드릴까요? 요거 팬츠 할 때 P 그리고 9160번으로 가져가실 수 있는 팬츠고 요거 13만 5천 원. 이거 와이드 핏이 하나 있고 또 부츠컷이 있는데 저도 가지고 있거든요. 이 바지의 단점은 다른 바지를 못 입게 됩니다. 핏이 내 키를 한 6cm 더 커 보이게 만들어주는 말도 안 되는 하이 웨이스트의 팬츠이고, 요거 울 팬츠 소재도 좋으면서 와이드하고 딱 기장감까지 maxi하게 같이 착용하면 될 것 같고요. 굿장님 너무 잘 들어오셨어요. 내일 배송 바로 출발합니다. 저희가 준비한 수량을 넘을 때까지 만약에 진짜 매진행렬이라고 하면 모를까, 아직까지는 오늘 바로 출발된대요. 그럼 운 좋으면 내일 받아보실 수도 있으실 것 같고요. 9786님 구매 인증 감사합니다. 오늘은 보다 더 특별하게 코트 구매하시는 전원에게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necklace 선물로 드릴 거고요. 구매 인증 당첨되시는 세 분께는 샤넬 립밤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딘트 라이브가 시작한 지 벌써 3년이 됐습니다. 3년 내내 매주 이렇게 저희가 라이브를 계속 꾸준히 할 수 있었던 이유, 이 라이브를 시청해주시는 저희 딘트 고객님들이 있었기 때문이라서 가장 딘트다운 것을, 딘트에서 가장 좋은 것을 가장 좋은 혜택으로 돌려드리고자 준비한 오늘 1시간의 라이브입니다. 1시간이 넘었네요. 이제 12시가 됐는데 오늘은 저희가 조금 더 여유 있게 마지막 착장까지 보여드리고 한 12시 10분 정도까지는 라이브 진행할 것 같고요. 가격 혜택 12시 20분까지 열어드릴게요. 패딩 50% 라이브 단독 할인, 라이브 역대 사상 최대 할인율, 모든 단어가 지금 다 들어갔죠. 그리고 코트도 코트계에 지금 20% 최대 할인율로 보여드립니다. 코트 저희 제일 많이 할인해 본 게 7%예요. 그것도 1시간 단독 반짝. 근데 오늘은 20%로 12시 20분까지 열어드리니까요. 눈여겨보셨던 딘트의 하이엔드 라인들 오늘은 좀 같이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늘 3주년이면 좋겠네요. 저희 또 4살의 딘트 기대해 주시면서 앞으로의 1년 더 잘 부탁드린다는 말씀드리고요. 마지막 착장 코트, 개인적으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코트인데요. 바로 한번 만나보시죠.